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한 마음을 품으며 서로 동정하며 서로 사랑하며 자비로우며 겸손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말고 복을 빌어주십시오. 여러분으로 하여금 복을 상속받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려고 하는 사람은 혀를 다스려 악한 말을 하지 못하게 하며 입술을 닫아서 거짓말을 하지 못하게 하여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평화를 추구하며 그것을 쫓아라. 주님의 눈은 의인들을 굽어보시고 주님의 귀는 그들의 간구를 들으신다. 그러나 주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서는 얼굴을 돌리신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열심으로 선한 일을 하면 누가 여러분을 해치겠습니까? 그러나 정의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면 여러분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의 위협을 무서워하지 말며 흔들리지 마십시오. 다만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거룩하게 대하십시오. 여러분이 가진 희망을 설명하여 주기를 바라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답변할 수 있게 준비를 해두십시오. 그러나 온유함과 두려운 마음으로 답변하십시오. 선한 양심을 가지십시오. 그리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여러분의 선한 행실을 욕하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헐뜯는 그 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뜻이라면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이 악을 행하다가 고난을 받는 것보다 낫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죄를 사하시려고 단 한 번 죽으셨습니다. 곧 의인이 불의한 사람을 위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 지켜야 할 윤리와 이방인들, 즉 세속의 동료 인간들에게 취해야 할 태도에 대해 말한다. 그리스도인들은 한 마음을 품고 서로 동정하고 서로 사랑하고 자비롭고 겸손해야 한다. 악을 악으로 갚거나 모욕을 주는 대신 복을 빌어주어야 한다. 그리스도인들은 복의 상속자이므로 서로에게 복의 통로가 되어야 한다.
이방인들과의 관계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선한 양심을 갖고 열심으로 선한 일을 해야 한다. 하지만 선을 행하거나 정의를 위해 살다가 고난을 받을 수도 있다. 그래도 무서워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아야 한다. 심지어 고통을 주는 사람들을 거룩하게 대해야 한다. 그러면 그들이 헐뜯는 그 일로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놀랍다. 그리스도인들 간의 윤리든 세속 동료 인간들에게 취해야 할 태도든 평범한 상식을 초월한다. 상식이란 사회적으로 통용되는 합리적 의식이다. 결국 복음의 지향과 그리스도교 윤리는 합리적 의식을 초월한 영적 의식 수준에서 지킬 수 있는 규범인 것이다. 그러나 한국교회의 신앙 행태는 상식이나 합리적 의식을 벗어나긴 했는데 그 이상 수준으로 초월한 게 아니라 그 이하 수준으로 전락하고 말았다. 그래서인지 몰상식과 비합리의 음습한 땅에서 마술적, 기복적 미신신앙이 독버섯처럼 창궐했다. 코로나 상황에서도 동료 인간을 생각하기는커녕 현장 예배를 강행하는 비상식으로 동시대인들의 조롱과 비방의 대상이 되고 말았다. 선한 양심이나 선한 행실 때문에 욕을 먹었던 초대교회와는 완전 반대의 모습이다. 오죽하면 겸손한 척, 거룩한 척, 믿음 있는 척, 너도 속고 나도 속고 모두가 속는 나는야 크리스천이라는 트로트가 인기를 얻었겠는가. 다른 도리가 없다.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모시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성을 일깨우는 수밖에. 주님, 사순절의 거룩한 습관을 통해 매일 그리스도를 마중물처럼 모셔드려 내 안에 그리스도성이 샘솟듯 흘러넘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